즐거운 미얀마어.
ပျော်ပျော် ပါးပါး မြန်မာ စကာ
ပျော်ပျော်ပါ ပါ မြန်မာစကာ း
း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초급 미얀마어 진행을 맡은 박장식 교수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변함없이
မင်္ဂလာပါကျွန်တော်မျိုးဦးပါ
그다음에 제 왼쪽에
네, 안녕하세요. 한이산토입니다.
네, 이제 완전히 도사가 됐네요. 그죠? 자, 여러분 오늘 또 우리 방송 대본은 EBS 초급 미얀마 홈페이지에 가시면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지난 시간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얀마어는 에, 그, 이 구어체, 문어체가 조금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글, 글을 쓰는 거, 그죠?
네.
신문이나 또 뭐야, 뭐 잡지나 논문을 쓸 때 쓰는 문체랑 실제 말하는 거가 굉장히 달라요.
말. 네.
물론 우리 뭐 영어도 한국어도 좀 다르긴 하죠. 예, 내가 뭐 말로 이렇게 하는 거랑 글을 쓸 때랑 좀 다르긴 한데 그 정도 차이가 아니고 완전히 조사 이런 것도 다 달라요.
음.
그죠?
네.
또아레 같으면 또아디, 그죠?
음.
또아이, 그죠?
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또아메, 또아미, 그죠?
음.
이런 조사류가 완전히 다른 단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 문장 구조도 굉장히 뭐 뭐 뭐 뭐 장, 장, 뭐 이런 거, 뭐 뭐 하는 것, 뭐 이런 것, 저런 것, 뭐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다른데, 그래서 아마 예, 미얀마의 신문이나 그 잡지 이런 걸 읽으시려면 문어체 공부를 다 별도로 좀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 구어체는 예, 뭡니까? 굉장히 아주 간단하죠. 문체 자체가 간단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특별하게 별로 어, 또 노력을 하셔야 문어체를 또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점만 여러분들 유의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요즘 보니까 또 잡지나 그 저널 이런 것들 보면 이제 아예 글을 문어체가 아니고 구어체로 써요. 그죠?
네,
예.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구어체로 많이
네.
요즘에.
쓰더라고요.
네, 네.
한, 한 절반 이상 쓰는 경우가 많이 봤어요. 그죠? 패션 잡지 이런 거
네네,
네, 네.
보면 이제 문어체는 안 하고, 그죠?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예, 옛날에는 라디오나 텔레비전 그 뉴스 할 때, 그죠?
네네.
예, 그러니까 써서 읽으니까 또아라더 피파디, <laughs> 그죠?
네.
예, 이렇게 문어체로 읽었는데 지금은 구어체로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거 제가.
네.
그죠? 엠알티비에서 보니까
네.
네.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자, 어쨌든 예, 구어체 표현을 아시면 이제 뭐 크게 여러분들이 미얀마에서 생활하는데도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가능하면 에, 우리가 막 이렇게 단어를 조합해서 말하는 거는 에, 사실 외국어를 배울 때 별로 추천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거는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가능한 미얀마인들이 쓰는 표현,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에, 익히고 또 말로 계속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 뭐 내가 머리로 알고 있는 문장이랑 내가 많이 발음을 해서 익숙해진 발음이랑 완전히 다르죠. 실제 언어는 소리를 내는 거기 때문에 밍글라바도 그죠? 예, 수백 번을 해야 됩니다. 그죠? 저는 몇 번 했을까요? 예, 묘 박사님보다 많지는 않겠지만 저도 엄청나게 했어요. 그죠? 그래서 밍갈라바 이러면 이제 초짜백이에요. 그죠? 근데 밍글라바 그 콧소리도 제대로 나오고 발음이 나오면 어, 야, 미얀마 잘하는데?
네.
이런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음, 유용한 표현, 미얀마에 가서 진짜 써먹을 수 있는 표현, 그리고 또 현장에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들만 좀 골라봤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에, 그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에, 여러 가지 미얀마적인 표현들이 회화 연습에도 녹아있고 본문에도 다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정도만 익혀도 엄청난 걸 아는 건데, 그죠? 자, 우리 에, 그 인사말부터, 그죠? 인사가 제일 중요하죠. 첫 인사를 원어로 한다.
네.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 한희 씨가 한번 해볼까요? 보통 인사말 외국인하고 만났을 때 주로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라고.
မင်္ဂလာပါ
예, 밍글라바. 미얀마 사람 같으면.
နေကောင်းလား
<laughs> 그렇죠. 내 까올라. 아, 그래 우리 한희 씨가 약간 기가 차던 듯이 내 까올라 <laughs> 이랬겠죠. 그러니까 밍글라바라는 표현은 미얀마인들끼리 쓰는 인사가 좀 아닌 거죠.
네.
예, 약간 오피셜한 외국인과의 인사말.
네.
옛날에는 학교에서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그죠? 조회 시간 아침에 밍글라바 세야, 그죠? 세야마 이제 이렇게 했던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외국인들하고 인사말로, 그죠? 또 미얀마가 밍글라바의 나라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밍글라바는 인사법으로 아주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미얀마인들 사이에는 아, 잘 지내셨어요? 그죠? 어떻게 해요?
နေကောင်းလား
또 예를 넣어서 하기도 하죠.
နေကောင်းရဲ့လား
에, 내 까라, 내 까오 예라, 예.
နေ ကောင်းရဲ့ လား
이때 예는 어 틀림없이 잘 지냈죠?
음.
이제 이런 문장 조사예요. 그죠? 요, 여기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내 까올라, 내 까오 예라. 그러면 또 우리 묘 박사님처럼 저랑, 그죠? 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laughs> 그 당시에는 좀 생활이 어려웠으니까 밥 먹고 사는 게 중요했단 말이죠. 그래서 딱 처음 봤을 때 너 밥은 잘 먹고 다니냐?
네, 네.
<laughs> 그죠?
음.
그런 인사가 좀 필요하잖아요. 그죠? 예. 거기도 미얀마에 똑같이 있어요. 그죠? 예.
네, 맞아.
어떻게 하죠?
အာ ထမင်းစား ပြီးလား ထမင်းစားပြီးပြီလား
별로? 트민. 예. 예. 트민사 비빌라.
음.
묘 박사 실제로 이거 미야지 똥수에게라.
어?
ဟုတ်ကဲ့ပါအ များကြီး သုံးဆွဲခဲ့ပါ တယ်
어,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옛날부터 많이 사오, 써왔던 표현입니다. 어, 식사하셨어요? 지금도 그죠? အခုလေ. 예, 저 제가 복도에서 사람 만나면 점심시간 뭐 전후면 어, 식사하셨어요?
음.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죠. 아는 사람이니까. 그죠?
네.
그래서 예, 점심 하셨어요? နေ့လည်စာစားပြီးပြီလား 이제 이렇게 묻는 것이 예, 예, 인사법입니다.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좀 이해, 이해가 안 될 거예요. 특히 서양인들은 그죠?
네네, 맞아요.
점심시간, 점심 식사 하셨어요? 라고 인사한다. Hi, 뭐, 그죠? 예, good afternoon, 뭐, good morning 이럴 건데, 그죠?
네.
밥 먹었냐, 이게 <laughs> 진짜 좀 웃기는 거고, 그죠? 자, 이까지 다시 한번 해볼까요? မင်္ဂလာပါ နေကောင်းလား ထမင်းစားပြီးပြီလား를 한희 씨가 한번 했던 거 하고 또 묘 박사님. 반대로 해볼까요, 이번에? 그죠? 예, 우리 묘 박사님이 한번 해볼까요? မင်္ဂလာပါ နေကောင်းရဲ့လား 시작.
မင်္ဂလာပါနေကောင်းရဲ့လား
다시 해봐요. 우리 시청자님도 예, 그 따라 해보세요. 조금 인터벌을 둬서 말해주세요.
မင်္ဂလာပါနေကောင်းရဲ့လား
그 다음에 한희 씨, 트미,
ထမင်းစားပြီးပြီလား
나우타,
ထမင်းစားပြီးပြီလား
예, ထမင်းစားပြီးပြီလား. 그 다음에 또 우리 앞에 배웠던 표현 중에서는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see you. 그죠? 이건 뭐 외국인들 많이 쓰죠. 한희 씨 해볼까?
တွေ့ရတာဝမ်းသာပါတယ်
나우타.
တွေ့ရတာဝမ်းသာပါတယ်
예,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묘 박사님.
တွေ့ရတာဝမ်းသာပါတယ်
예, 나우타.
တွေ့ရတာဝမ်းသာပါတယ်
예, 만나서 반가웠어요. 그죠? တွေ့ ရတာ ဝမ်းသာပါတယ်.
네.
자, 보통 그 다음에 아, 이제 보통 처음 보면 예, 저보고는 ဂျပန်ကလာလား 그죠?
음.
일본 사람이냐, 예,
네.
네.
중국 사람이냐 이런 거를 많이 했었어요.
아.
처음에 왔을 때는요.
음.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그만큼 인기가 없었어요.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만 해도 그죠?
음. 네.
근데 지금은 딱 보면 한국에서 왔냐고
한국.
네, 네, 네,
물어봐요. 그렇죠? 제일 먼저
맞아요.
맞습니다.
그죠?
네.
예, 그게 굉장히 많이 예, 그죠? 예, 달라졌는데 안 그러면 좀 음, 잘 모르면 ဘယ်ကလာသလဲ 어디서 왔어요?
음.
그죠?
왔어요.
ဘယ်ကလာသလဲ 이렇게 물으면 한국에서 왔어요. 한희 씨.
ကိုရီးယားကလာပါတယ် 네.
또 더 짧게.
ကိုရီးယားကပါ
그렇죠. လာပါတယ် 필요 없습니다. 그죠? ကိုရီးယားကပါ 한국에서요.
네.
이 말이죠.
네.
네.
ကိုရီးယားကပါ. ဆရာ 해볼까요? ဘယ်ကလာသလဲ.
ဘယ်ကလာတယ်လဲ ကိုရီးယားကလာပါတယ်ကို ကိုရီးယားကပါ
음. 짧게요. 예, ကိုရီးယားကပါ. 이제 ဆရာ는 미얀마에서 오셨잖아요.
မြန်မာကပါ
예. 그러니까 제가 물어볼게요. ဘယ်ကလာသလဲ ဆရာ.
မြန်မာကပါဆရာ
어, 또 미얀마에서 왔어요.
네,မြန်မာဆို왔습니다.
음, 미얀마가
ပါ
လာပါ
လာ ပါတယ်.
မြန်မာ ကလာပါတယ် ကလာ ပါတယ်
예, 미얀마가 လာ ပါတယ်. 미얀마가 바. 그죠? 미얀마였어요.
ဆရာ 미얀마စကားပြောတတ်သလား
နည်းနည်းပြောတတ်ပါတယ်
에, 되게라.
နည်းန ည်း
<laughs> 그죠. 네네 조금 미얀마인에게 예, 미얀마 할 수 있냐 했더니 조금밖에 못 한다고.
조금만
이거 어떻게 된 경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죠? 예, 한국 사람이다 치고. 그죠? 자, 우리 한희 씨가 그럼 한국인이다 치고 미얀마စကားပြောတတ်သလား
네. နည်းနည်းပြောတတ်တယ်
예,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잘하는데, 그죠?
네.
ကောင်းကောင်းပြောတတ်တယ် 이러면 약간 재수없죠.
ကောင်းကောင်း 음.
그렇잖아요. 예, 외국인이 미얀마 하실 수 있어요. 아, 예, 잘해요. 이제 이러면 약간 그죠, 밥맛이죠.
네.
예, 근데 겸양적으로 နည်းနည်းပြောတတ်တယ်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음.
조금, 그죠? 예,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상대방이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죠.
네.
자, 그런 거는 우리랑 뭐 미얀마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겸양적인 거, 그죠? အားနာပါတယ်, 그죠?
အားနာပါ တယ်
အားနာပါတယ်
자, 나머지 표현들 또 새롭게 여기서 소개하지 못한 표현들이 좀 있었어요. 이제 그걸 오늘 나머지를 소개해 드릴까 생각합니다. 자, 아, 그죠. တွေ့ရတာဝမ်းသာပါတယ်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말이고, 그죠? 아, 우리 이제 처음 봤는데, 야, 진짜 오랜만이야. 그죠? 못 본 지 오래됐어. 야, 얼마만이고. 그죠? <laughs> 사투리로 하면, 그죠? 예, 그럴 때 쓰는 표현이죠.
네.
음, မတွေ့ရတာကြာပြီ 또는 ကြာပါပြီ, 그죠?
ကြာပြီ
안 만난 지가, 그죠? 뭐, 뭐는 부정사잖아요. မတွေ့ရတာ 안 만난 지가 ကြာ, 그죠? ကြာ는 오래되다 이 말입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다. ကြာပြီ 길었어요. 그죠? 그런 표현이죠. 자, 한희 씨 한번 읽어볼까요?
네. မတွေ့ရတာကြာပြီ
ပါ를 넣었어요.
မတွေ့ရတာကြာပါပြီ
그렇죠. 예, 안 만난 지 오래되었습니다. ဆရာ로 해볼까요? ဆရာလေ.
မတွေ့ရတာကြာပြီ မတွေ့ရတာကြာပါပြီ
음. 예, 정말 오래간만이에요. It's been a long time. 그죠? 오랜만입니다. 그죠? 그런 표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어, 뭐 지난주에 봐도 မတွေ့ရတာကြာပါပြီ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무조건 မတွေ့ရတာကြာပါပြီ입니다. 오랜만에 보면, 그죠? 예, 뭐 달리 할 말이 없어요. 그렇죠?
네.
예, မတွေ့ရတာကြာပါပြီ 이래 놓고 말을 시작하죠. 예, 유용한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하다가 이제, 아, 이제 그만 가볼게요. 이제 말을 끊고 가야죠. 그죠? 급해 죽겠는데 자꾸 말 시키잖아요. 그럴 때는, 아, 이제 그만, 음, သွားစရာရှိတယ်. 뭐, 그거는 조금 약간 한국적인 표현. 갈 곳이 있습니다. 이건 조금 약간 한국적인 표현 같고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이럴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죠? သွားပါဦးမယ်. 그죠? သွားပါတော့မယ်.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 한희 씨 읽어볼까요?
네. သွားပါဦးမယ်သွားပါတော့မယ်
예. သွား의 따는, 그죠? 그 혀가 윗니빨에 걸려야 됩니다.
သွား 이렇게 돼야 되죠. 그냥 သွား가 아니고 သွား 그죠? 우리 묘 박사님 해볼까요?
သွားပါဦးမယ်သွားပါတော့မယ်
예. 사실 ဦး이나 도 이것은 보조동사입니다. 그렇죠? 예, 지속이냐 단속이냐 이거 차이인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라 약간 중급 정도의 문법 실력을 가져야 이해할 수 있는데요. သွားပါဦးမယ် 이제 계속 가볼게요. 이 말이고 가다가 만났는데 에, 그러면 또 계속 제 가던 길을 가겠습니다. 이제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သွားပါတော့မယ် 하는 것은 또는 가다가 멈췄잖아요. 그죠? 지금까지 오다가 잠깐 멈췄으니 못 갔으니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여기 해당하는 게 သွားပါတော့မယ် သွားပါဦးမယ် 어, 가는 길을 계속 갈게요. 예, 그럼 뭐 가보겠습니다. 이런 뜻으로 하려면 သွားပါဦးမယ် 어, 너 때문에 이야기하느라 멈췄잖아. 그러면 이제 가볼게. 이제 이런 느낌이면 သွားပါတော့မယ်가 맞습니다. 그러면 뭐 잘 가라 해야죠. 그렇잖아요. 네. 가는 사람 붙잡을 수는 없고. 그래서 잘 가세요. 어떻게 해요? 한희 씨.
ကောင်းကောင်းသွားပါ
예, 잘 가. 그죠? 잘 가세요. 그냥 ကောင်းကောင်းသွားပါ. 아주 그 ကောင်း이라는 것은 좋다라는 동사죠. 반복하면 명사나 부사가 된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동사 앞에 사용됐으니까 ကောင်းကောင်းသွားပါ 잘 가세요.
သွားပါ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괜찮아요. 그죠? 뭐 안 괜찮아도 괜찮아요. 해야죠. 어떻게 해요? 그죠?
음.
<laughs> ကိစ္စရှိတယ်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런 표현 자체가 없죠. 무조건 ကိစ္စမရှိ ပါဘူး 일 없다.
မရှိ ဘူး
아무런 문제 없어. ရပါတယ်. 그죠? 괜찮아요. 자, 이런 표현이죠. 자, 우리 묘 박사님 한번 읽어볼까요?
ကိစ္စမရှိပါဘူးရပါတယ်
예, ကိစ္စမရှိပါဘူး. 어떤 특별한 일, 그죠? 예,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ကိစ္စမရှိ. 당신이 염려할 만한, 근심을 가질 만한 그런 문제, 이런 것을 ကိစ္စ라고 합니다. 그죠? ကိစ္စ. 이것도 빨리어에서 파생된 거죠. 자, 그게 없어요. 세속적으로 어려운 일, 예, 없습니다. 문제 없어요. No problem 하고 똑같은 표현이죠.
네,
그 다음에 ရပါတယ်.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이 ရပါတယ် 용법은 진짜 엄청나죠.
네, 네.
긍정적인 거기도 하고 부정적인 것도 있어요.
네. 네.
그죠? 그래서 그 문맥에 따라서, 그죠?
네, 맞아요. 네.
안 가도 될까요? ရပါတယ်.
야 말해.
가도 될까요? ရပါတယ်. <laughs> 그죠? 그럼 뭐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래, 네 맘 먹은 대로 해. 난 괜찮으니까. 이런 말이에요.
음.
သဘောရှိသလို, ကြိုက်
네.
네.
သလို, 그죠?
네,
그죠? 마음 가는 대로, 어, 좋아하는 대로. 그러니까 나는 상관이 없으니 오든 말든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오지 마.
음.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엄청나게 배려하는 표현이죠. 네. 그죠? Don't mind 이런 거하고 똑같지 않을까요? 네. 영어에. 그죠? Don't mention it, don't mind.
네. 네.
Mind라는 동사가 마음에 걸리다라는 뜻이거든요.
음.
I don't mind. 그죠?
네.
아, 그래. 아, 나는 신경 안 쓸게. 그죠? 그 말이죠. 창문 열어도 될까요? I don't mind. 창문 닫아도 될까요? I don't mind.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이 말이죠. 그 모든 결정권을 당신에게 주겠다. 이 말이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입장에서 해석하시면 충분히 예, 여러분들께서 잘 쓸 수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개입을 해야 된다면, 그죠? 된다 안 된다를 간섭해야 되면 이 표현 쓰시면 안 돼요. 그죠? 그렇죠? မရဘူး 해야죠.
မရ ပါ
မရဘူး. 아, 네 맘대로 안 돼. 이런 표현입니다. 그렇죠? မရဘူး. 자, 지금까지 나왔던 네 문장을, 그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쫙 읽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번 계속 들어보세요. 따라하면서 약간 인터벌 주세요. 한희 씨부터.
네. မတွေ့ရတာကြာပြီ။သွားပါဦးမယ်။သွားပါတော့မယ်။ကောင်းကောင်းသွားပါ။ကိစ္စမရှိပါဘူး။ရပါတယ်။
네, 우리 묘 박사님도.
မတွေ့ရတာကြာပြီ။သွားပါဦးမယ်။သွားပါတော့မယ်။ကောင်းကောင်းသွားပါ။ကိစ္စမရှိပါဘူး။ရပါတယ်။
네. 옛날에 제가 그 우리 미얀마에 계신 한국 이제 사업가들이 아, 우리 한국하고 비슷한 게 굉장히 많다. 비징어, 오징어, 그죠? <laughs> 이런 것도 있고. 무시, 무시부, 무시, 무시부, 무시바부를 그렇게 무시, 무시가 경상도 사투리요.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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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예요, 무. 그래서 이게 경상도 무시를 쓰더라면서, <laughs> 그죠? 예, 그렇게 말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무시바부죠. 무시부, 그죠? 예, 무시부. 아, 그렇게 하니까 잘 외워진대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식당, 먹는 곳에 가서는 말을 정확하게 전달을 잘해야 돼요. 그죠? အရသာရှိတယ်, 그죠? 예, 맛이 라스. 이것도 산스크리트에서 온 단어입니다만. အရသာရှိတယ်. 맛이 있습니다. စားလို့ကောင်းတယ်. 자, 이거는 စားလို့ကောင်းတယ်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고요. အရသာရှိတယ်. 맛이 있다. 그죠? 자, 한희 씨 한번 읽어볼까요?
네.
အရသာရှိတယ်စားလို့ကောင်းတယ်
예, 매호 박사님.
အရသာရှိတယ်စားလို့ကောင်းတယ်
예, အရသာရှိတယ်. 맛이 있네요. 그죠? 예. 이 표현은 뭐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어쨌든 예, 유익한 표현입니다. 아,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뭐 꼭 음식이 맛있다 맛없다 이런 걸 떠나서 음식에 그죠? 예, 뭐 고유한 맛 같은 걸 얘기할 때는 အရသာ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럴 경우가 굉장히 먹다가 남긴 거는 우린 그냥 가버리는데, 그죠? 미얀마에 다 포장을 해서 가죠. 그래서 식구, 그죠? 가져가서 식구들도 네. 주고, 그죠? 네. 저희들도 그랬어요. 음식 남으면 아버님 꼭 사오시고, 싸가지고 오셨어요.
네.
예, 그죠? 근데 뭐 그게 비싸니까. 비싼 걸 떠나서 또 먹던 같이 어, 쉐어한다는 뜻도 있는데, 그죠? 그 미얀마에서 포장해 주세요. 아, 이거 그죠? 포장, 포장이 영어로 그죠? 소포 포장이 parcel이거든요. 그거 가지고 만든 표현이 ပါဆယ်입니다. ပါဆယ်. 그죠? ပါဆယ်ထုတ်ပေးပါ. 싸주세요. 포장을 싸주세요. 그죠? ပါဆယ်ပေးပါ. 그죠? ပါဆယ်ပေးပါ. 그 음식 먹고 남으면 불러서 ပါဆယ်ပေးပါ. 그죠? 음. 자, 이거 한희 씨 한번 읽어볼까요?
네. ပါဆယ်ထုတ်ပေးပါပါဆယ်ပေးပါ
세야.
ပါဆယ်ထုတ်ပေးပါပါဆယ်ပေးပါ
예, ပါဆယ်. 그러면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ပါဆယ်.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할게요. 이제 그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앞에서 나왔지만 ရှင်းမယ်라는 표현이죠.
네.
ငွေရှင်းပါမယ်. ငွေ를 붙여도 되고 안 됩니다. ငွေ는 돈이란 뜻입니다. 그죠?
왜?
네, 맞습니다.
ပိုက်ဆံ도 돈이죠. ပိုက်ဆံ은 ပဲစ 인도에서 온 거고, 그죠? ငွေ는 은이라는 뜻이에요. 은, 실버.
실버 네, 네.
그죠? 근데 이제 대항해 시대 때는 이 실버가 화폐였거든요.
네.
은, 은으로 주고받았거든요. 그래서 ငွေ가 돈으로 변한 겁니다. ငွေရှင်းပါမယ်. 근데 보통 ရှင်းမယ် ရှင်းမယ် 하죠.
심해라.
네, 네.
예, 그리고 이 ရှင်းမယ် 하려면 그 웨이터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주변에. 그 부를 때 추추, 그죠? <laughs> 그죠? 추추, 추추 이러면 보면 ဆရာ, 그죠?
<laughs>
어? ဘာလဲ 이러면 ရှင်းမယ်, 그죠?
ရှင်း
예. 혼자서 ရှင်းမယ် 해봐야 떠들어봐야 아무도 안 와요, 그죠? 추추 이게 중요해. 침을 두 번 탁 튀기고 ရှင်းမယ် 하셔야 됩니다, 그죠? ဆရာ 해볼까요? 침 한번 튀기면서 해볼까요? 오리지널 사운드로 들어보시겠습니다.
ရှင်းမယ်
<laughs> 지금 우리 묘 박사님 약간 웃기는지 침이 제대로 안 튀어나왔어요. 예. 자, 우리 한희 씨.
치추도 해야 되나요?
예. 추추 해봐, 해봐. 우리 예.
치추 심해. <laughs> 아니요.
추추 안 해요? 한이는?
응?
저 그냥 하나 이렇게 손
음, ခ냐 아, ခဏ. 아,
네,
들고
그렇죠. 그 젊으니까.
여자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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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generation.
예, young generation, 그죠? 근데 오십 대 이상은 추추입니다. 그죠? 예, 예외 없이 추추하는 거 봤어요.
맞습니다. <laughs>
그죠? 근데 젊은 분들은 좀 그렇죠. 침 튀기고 그러니까, 그죠? 아무래도 비위생적이니까.
네.
자, 그 다음에 길찾기로 한번 가볼까요? 길찾기. 그죠? 어, 무엇 무엇은 어디에 있느냐? Where is it? 그죠? ဘယ်မှာလဲ. 그죠? ဘယ်မှာလဲ. 우체국은 어디 있습니까? 이 근처에. 이 근처에 ဒီနားမှာ. 그죠? 우체국. 우체국은 뭐죠? 한희 씨?
စာတိုက်
စာတိုက် စာတိုက်
စာတိုက်. 그죠? 사찌다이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거는 글을 보는 건물, 도서관이고요.
도서관.
그죠? စာတိုက်. 처음에 제가 많이 헷갈렸어요. စာကြည့်တိုက်, စာတိုက် 헷갈렸는데, 그죠?
음.
자, 이 근처에 우체국은 어디 있어요?
ဒီနားမှာစာကြည့်တိုက်ဘယ်မှာရှိလဲ
그죠? ဘယ်မှာလဲ.
ဘယ် မှာလဲ
그죠? 예, 어디에 있습니까? ရှိလဲ 해도 되지만 있습니까 해도 되지만 A는 B다 일 때는 안 써도 된다 했죠. ဘယ်မှာလဲ. 그 다음에 ဘယ်လိုသွားရမလဲ. 어떻게 갈 수 있나요? 그죠? ဘယ်လိုသွားရမလဲ. စာတိုက်ကိုဘယ်လိုသွားရမလဲ. 자, 우리 묘 박사님 한번 해볼까요?
စာတိုက်ကိုဘယ်လိုသွားရမလဲ
네, 양공대학교는 어떻게 갈 수 있나요?
ရန်ကုန်တက္ကသိုလ်ကိုဘယ်လိုသွားရမလဲ
어, 그러면 택시로 가시면 됩니다.
တက္ကစီနဲ့သွားလို့ရတယ်
예, တက္ကစီနဲ့သွားလို့ရ. 그 다음 표현 보세요. 어디 어디에 သွားချင်လို့ပါ. 이렇게 물어도 되겠어요. 그죠? 어디 어디에 가고 싶어서요. 이럴 때 သွားချင်လို့ပါ. 뭐 뭐 뭐လို့ပါ. 이렇게 해도 되면 뭐 뭐 때문에요. 이 말이죠. 그러면 양공대학교에 가고 싶었어요. 한희 씨가 해볼까?
네. ရန်ကုန်တက္ကသိုလ်ကိုသွားချင်လို့ပါ
음, 양공 တက္ကသိုလ် 하는 것은 대학입니다. 양공 တက္ကသိုလ်ကို သွား ချင် လို့ပါ.
တက္ကသိုလ် ကိုသွား ချင် လို့ပါ
한국 대사관에 가고 싶었어요.
ကိုရီးယားသံရုံးကိုသွားချင်လို့ပါ
예, ကိုရီးယားသံရုံး, 그죠? သံရုံး 하면 대사관, 그죠? 대사, သံအမတ်ကြီး, 땅, 땅이라는 말은 보통 옛날 왕조 시대 때 특사, 뭐 중국에 간다든지 이럴 때 보내는 사람을 သံ이라고 그랬어요.
음.
그 သံ, 그죠? 그래서 သံရုံး, 그 특사가 있는 건물, 관공서죠.
네. 뭐, 예, 네, 네.
관공서는 ရုံး이라고 하죠.
영,
သံရုံးသွားချင်လို့ပါ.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좋은 표현들이 အလကားပါ ကြိုက်သလိုလုပ်ပါ 뭐 တကယ်လား 그죠?
예.
그죠? 정말이에요? တကယ်လား တကယ်ပါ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အရမ်းကောင်းတယ် 앙 လိုက်တာ လိုက်တာ는 놀랬다 이 말이죠. 그죠? 어, 깜짝이야 이럴 때 어떻게 써요? 깜짝이야.
အာလမ်းလိုက်တာ
예, လန့်လိုက်တာ 그죠?
လန့်လိုက်တာ
아, 정말 좋아요. အရမ်း ကောင်းတယ် 그냥 ကောင်းတယ် 진짜예요?
အရမ်းကြိုက် တယ်အရမ်း ကောင်း တယ် တကယ် လား
한희 씨? 어. 그러면 진짜야.
တကယ်ပါ
예, 우리가 농담을 우리끼리 တကယ် 흐느게 똥길레게 뭐 이렇게도 하는데 그죠?
လဲမ ဆွေ
예, 그 미얀마인들은 모르는 거예요. 예, 저희들이 만든 거예요. <laughs> 그죠?
네.
예, 그런 표현도 있긴 하지만, 음, 어쨌든 အလကားပါ 그죠? 무료 공짜입니다. ကြိုက်သလိုလုပ်ပါ 좋으실 대로 하세요. 자, 이런 표현들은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ကျေးဇူးတင်
ကျေးဇူးတင် ပါ
ကျေးဇူးတင် ပါ တယ်။
ပါတယ်။
တယ်။